엄마 어딨어?
네.
<laughs> 엄마야? 거기 있는 거 엄마야? 나는 엄마 어딨어? 준비 시작!
응.
오, 다 했어? 잘했어요. 엄마 주세요. <laughs> 주세요. 아! 주세요. 아! 주세요. 아! 주세요. 주세요. 아! 주세요. 아이, 잘하네. 우와, 진짜 잘한다, 너. 청소하는 거야, 벌써? 진짜 잘한다. <laughs> 진짜 잘한다, 너. 진짜 잘하는데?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걸어왔어? 청소까지 하면서 정말 대단한데? 아이고. 오, 14개월 됐으면 이 정도 할 줄 알아야 된다고? 내가 몇 번을 말해. 응. 좀 쉬었다가 다시 해. 쉴 순 없어? 하는 김에 해야 돼? 힘을 내보자. <laughs> 잘했어. 우와. 아, 이뻐.
대단하다. 정말 대단해. 우와. 아, 깨끗해졌다. 정말 고마워. <laughs> 우와. 우와, 진짜 힘세다. 정말 대단한데? 아, 깨끗해라. 정말 잘하고 있어. 우리 애기가 정말 정말 대단해. 아, 정말 대단하다. 우와. 이야, 너 안 힘들어? 구석구석 엄청 잘하고 있네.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야, 힘들겠다. 그만해라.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어, 뺏었잖아. 뺐어, 뺐어. 일어나. 괜찮아, 일어나. 그 지지, 나나. 지지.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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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지지. 내 삐려. 어우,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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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지지. 일어나서 엄마 딴 거 줄게. 강난, 엄마한테 와봐. 강난. 아이, 잘 갔네. 뭐뭐, 뭐뭐, 뭐뭐. 뭐뭐, 뭐뭐, 뭐뭐. 뭐뭐, 뭐뭐, 뭐뭐. 뭐뭐. 뭐뭐, 뭐뭐, 뭐뭐. 뭐뭐. 잘하네. 나나, 엄청 잘한다. 어, 엄청 잘해. 엄청 잘한다.
청소하는 것 같기도 하고 스톤 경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청소 다 하는 거지.
아, 청소하는 거. 오, 구석구석. 아이, 잘해. 일어나서 중심 잡고. 뽑아주세요. 빨리 뽑아주세요. 우와, 정말 잘했어. 또 뽑아주세요. 정말 잘했어. 빨리 뽑아주세요. 정말 잘했어. 이쪽도 정말 잘했어. 또. 우와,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또. 우와, 나은이가 다 뽑았다. 정말 잘했어요. 우와, 정말 잘했어. 이거 뽑아주세요. 나은이가 엄마 도와줘야지, 그지? 아이고, 잘한다. 아, 잘했어. 엄마 양말 뽑아줘. 잘했어. 응. 엄마 양말 신어? 어, 고마워. 엄마 양말 신을게요. 어. 엄마 발 시릴까봐 양말 주는 거야? 정말 고마워. 엄마 양말 요렇게 신을게요. 엄마 양말 신었다. 아, 귀여워. 엄마 양말 신어? 알겠어. 엄마 양말 신을게.
응.
아, 엄마 양말 신어. 아, 이뻐. 아, 이뻐. 응. 엄마 양말 신어. 저 이쪽도, 이쪽도 엄마 양말 줘.
응.
아, 고마워. 엄마 양말. 아, 엄마 양말 신어야겠다. 엄마 양말 신어야겠다. 아, 귀여워. 조심해. 조심해. 아이, 잘 갔네. 엄마 돼지. 엄마 돼지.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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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엄마, 엄마 여기 있다. 엄마한테. 아이고, 이뻐요. 일로 엄마한테 와봐. 엄마한테. 엄마한테. 조심, 조심.
엄마, 엄마. 엄마 어딨나?
엄마, 엄마.